오늘은 아파트 경매 낙찰 시 선수 관리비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한 임차인이 전세권을 설정한 아파트에서 2년 동안 거주한 후 집주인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아 임의경매를 진행했습니다. 결국 임차인이 낙찰을 받았는데 이 과정에서 집주인이 관리사무소에 선수관리비를 돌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이때 관리사무소는 선수관리비를 전 집주인에게 돌려줄 의무가 없다고 주장했는데요. 공동주택관리법 제24조를 보면 관리사무소는 소유자가 공동주택의 소유권을 상실한 경우 징수한 관리비 예치금을 반환, 즉 돌려줘야 되지만 소유자가 미납한 관리비가 있다면 미납 관리비를 뺀 후 잔액만 돌려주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즉 경매로 소유권을 상실한 경우 관리사무소는 전 소유자가 미납한 관리비가 있는지 확인한 후 남은 금액만 돌려주면 됩니다. 이 아파트의 경우 경매 시 관리비 미납이 선수금보다 많았기 때문에 돌려줄 선수금이 없었고 낙찰 후 새로운 집주인에게 선수관리비는 다시 징수하면 됩니다. 만약 연체 관리비가 없다면 전 소유자에게 돌려줄 수 있을 것입니다.